음, 음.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가발 아니에요? 오늘 염색하고 왔다고요. 오늘은 좀 늦었어요, 사실. 다른 분들은 이미 영상을 다 올렸고 저는 그 영상을 보고 헛! 해가지고 다녀온 거지만 다이소 봄 시즌 또 와장창 사왔거든요. 훈이언님이 알차게 또 제품을 구매하신 걸 저한테 보여줘가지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다 훈이언님 때문이에요. 책임져. 제가 그래서 얼마를 샀냐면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칠만 삼천육백 원. 봄 시즌으로 나와서 산 것들도 있고 말도 안 되게 충동 구매를 한 것도 있습니다. 컬러 돈봉투, 파스텔 커터칼, Go go! 자, 가장 먼저 바깥에 있는 거 엘이디 라이트 오천 원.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다이소에 들어가면은 입구부터 아주 한 벽에 완벽하게 진열을 싹 해놓거든요. 거기에서 이걸 발견을 한 겁니다. 귀엽게도 생겼다. <laughs> 잭으로도 연결해서 바로바로 이제 할 수가 있고 건전지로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게 지금 필요가 없겠죠? 건전지를 샀으니까요. 다이소 삼천 원 네오 건전지 에이에이 타입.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왜 꺼졌지? 어? 어? 아니 뭐야? 키자마자 이게 무슨... 이게 기울일 때. 어? 어머, 벌써 전선이 끊어진 거야? 어? 어, 저, 잠깐만. 야! 자, 시작은 정말 암울하게 스타트를 했지만 저희 다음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빨리빨리 볼게요. 짜라란! 봄봄 벚꽃 모양 퍼프! 물에 적셔서 사용하면 물광 피부가 완성되고 그냥 사용하면 매끈 커버 피부가 완성이 된다. 근데 꽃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도 되게 예뻐 보여서 샀어요. 빠밤빰빰! 봄봄 버핑 브러쉬 삼천 원. 비즈들이 안에 막 있거든요, 이렇게. 뭐 무난합니다. 따갑진 않네요. 다행! 입체 가랜드. 약간 인테리어 하는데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요래조래 꾸밀 것들을 막 찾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구매를 하게 됐네요. 아시죠? 이거 실 이렇게 촤르륵 하면 이게 똥똥똥똥똥똥 해가지고 박히는 거. 그리고 벚꽃 실핀 천 원.
패스. 여성용 자수 양말과 여성용 디자인 양말. 얘는 이천 원, 얘는 천오백 원. 벚꽃 wood coaster and 휴대폰 거치대. 코스터, 그 커피잔 올려놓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뒤에 기대 놓고서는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뭐 하는 거 그런 거죠. 벚꽃 스티커 천 원짜리 두 개. 왜 샀는지 모르겠음. Wooden rack, 나무 접시꽂이. 이거는 제가 집에 접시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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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놓거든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다시 뺐다 놨다 뺐다 놨다 하는 게 너무 귀찮아갖고 안에 안 보이게 세워놓으려고 샀습니다. 여러분의 서랍장을 조금 더 깔끔하게. 테이블 커버 <laughs> 오천 원! 저희 집에 거실에 테이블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지저분해 보일 때가 많더라고요. 이게 뭐가 묻어도 그닥 티가 나지 않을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거 그냥 싹 걷어다가 빨래하면 끝이잖아요. 네. 식빵 모양 나무 코스터! 코스터 잘 쓰지도 않으면서 벌써 세 개나 모았네? 얼마 전에 하남에서도 두 개 샀는데. 다음은 음. 배고팠습니다. 원래 천 원 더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천 원이다! 이러면서 샀는데 여러분 천 원이 안 넘으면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저 굉장히 손해라서 상처를 받을 거니까요. 그냥 얘기를 해주세요, 솔직하게.
햇반 최저가 오백사십 원.
오백사십 원? 책상에서 쓸 가위 천 원. <laughs> 압화 스티커 천 원. 근데 예쁘더라고요. 레트로 fancy 스티커. <laughs> 옛날에는 쓸데없는 그 허접한 귀여움 이런 것들이 좀 많았더라면 요새는 괜찮은데 힙한데? 이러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가 좀 있습니다. 그 용돈을 드린다거나 아니면 뭔가 돈을 건네받거나 뭐 이렇게 할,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었는데 되게 허접한 그냥 흰색 봉투에다가 드리려니까 뭔가 마음이 좋지 않아가지고 색깔 있는 거를 좀 사게 됐어요. 요거는 천 원, 천 원이었고 뭔가 깨지면 안 되는 걸 제가 구매를 했나 봐요. 으, Flower for interior <laughs> 오천 원. 굉장히 누가 봐도 엄청나게 조화고 싸구려 티가 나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얼떨결에 집어버렸어요. 커터칼. 와우! 하나 더 있어. 아씨. 이거 제가 왜 샀냐면은 플라잉 타이거, 그 하남 스타필드에 있는 fancy shop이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삼천 원이라 그러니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삼천 원 할만하네요. One, two, three. 무드등이었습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신문지를 걷어볼게요. 뭐지? 뭐였지? 내가 뭘 샀지? 젓가락 받침! 네 개! 사버렸습니다. 화장품 사진이나 막 그런 거 찍을 때 소품처럼 이렇게 세팅해놓고 이렇게 해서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샀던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천 원, 천 원에 이천 원 구입을 했습니다. 다음은 엄청난 스티커의 향연! 금박 투명 피브이씨 스티커 천 원, 마스킹 실 스티커 천 원, 마스킹 실 스티커 천 원. 다른 거예요. 벚꽃 실핀 두 개. 다르다고. 벚꽃 목재 집게 천 원. 사진도 막 이렇게 걸어놓고 하는 취향이 아닌데 롤 점착 메모지 삼 미터짜리 천 원. 올해는 무조건 다꾸를 진짜 겁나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사긴 샀는데 아마 오월 이후로 쓰는 일이 절대 없을 것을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수면 마스크 블랙. 벚꽃 실핀 천 원. 벚꽃 프린팅 지퍼백 천 원. 벚꽃 향주머니 천 원. 떼어쓰는 마스킹 테이프 천 원. 이건 제가 보라색 꽃 버전으로 있었어가지고 이 벚꽃 버전도 좀 있으면 좋겠다 해갖고 구매해버렸어요. 점착 메모 천 원. 한 번도 안 꺼내고 잘 안 써서 문제긴 한데 이렇게 그냥 collecting하는 거에 의의를 두기로. 이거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는 천 원. 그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카메라. 마스킹 테이프 천 원. 아까랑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블렌딩 브러쉬 천 원입니다. 점착식 메모지 이렇게 생긴 걸 왜 이렇게 많이 샀나 모르겠네요. 제 자신을 채찍질하고 싶었을까요? 봄봄 마블 블렌딩 퍼프. 마블 느낌 굉장히 비슷하죠? 쿠모 신님 콜라보한 그 블렌더거든요. 어? 마지막입니다. Glitter hair piece. 그 연예인분들이나 뭐 아이돌 친구들이나 좀 유행이었잖아요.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저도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사고 본 거거든요. 실핀을 연결해서 쉽게 연출해주세요. 자, 그리고 실핀도 같이 동봉이 돼 있어요. 그냥 실핀 여기 매듭 지어가지고 안에 꽂아놓는 거예요. 그게 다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통째로 그냥 통과를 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짠! 대충, 대충 이렇게 끼워볼게요. 대충. 어디 갔지? 핀 실이 사라졌어요! 뭐 이런 느낌 아닐까? 이런 거라고 합니다. 오늘 다이소 대충동구매 하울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거 어떡할까? 이거 다 내가 쓰면 좀 그렇긴 한데 인스타로 놀러 오셔가지고 공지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제가 진짜로 다 못 쓸 것 같거든요. 인스타에서 나눔 이벤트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바이!